안녕하세요. 세연엄마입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죠. 한때 국내 서점가에서 베스트셀러였던 시크릿. 워낙 유명한 책이라 안 읽은 사람은 있어도 제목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어느 날 제 여동생이 너무 좋은 책이 있다며 한 권을 건넸는데 서점가를 강타하고 있던 바로 그 시크릿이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이지성 작가의 꿈꾸는 다락방에 빠져 있어서 지인들에게 선물로 보내거나 입소문을 내느라 정신이 없던 때였어요. 동생이 좋다고 하길래 읽어봤지만 마음에 별로 와닿지 않았던 책이었습니다. 수세기 동안 단 일 퍼센트만이 알았던 부와 성공의 비밀이라는데 뭔가 좀 이상하고 자석처럼 뭘 끌어당기라는 말이 나와 있는지 뭔가 허무맹랑하게 느껴지기까지 했어요. 그러다 십 년이 지나 올해 초에 저희 친정아버지가 전화를 하셔서 론다 번의 시크릿을 보내달라고 하시길래 곧장 주문을 해서 제가 택배로 발송을 했어요. 저 역시 인터넷 서점에서 이 책 저 책 구경하다가 다시 시크릿을 사서 책장에 꽂아두곤 잊고 있었고요. 그런데 갑자기 며칠 전에 시크릿이 생각나서 별 생각 없이 읽었는데 이런 후덜덜한 책이 있나. <laughs> 바빌론의 부자들, 성경 속의 부자들, 그리고 맨손으로 시작해서 미국 오십 대 부자가 된 클레멘트 스톤, 성공의 문을 여는 마스터키라는 책을 쓴 찰스 헤넬, 그리고 호오포노포노의 법칙을 쓴 조 바이텔 박사, 그리고 세계적으로 일억 부 이상 인쇄한 베스트셀러, 영혼을 위한 닭고기 스프의 저자 잭 캔필드, 그리고 나폴레온 힐의 법칙들을 계승한 밥 프록터까지 모두 이 비밀을 사용해 부자가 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비밀이란 바로 마음을 잘 이용하라는 것이, 것이고요. 지금 돈이 없고 가난에 허덕인다면 마음을 들여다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손실이나 결핍에만 초점을 맞춘 불안한 마음이 결국 가난을 불러오기 때문에 현재의 상황에서 벗어나고자 한다면 마음을 바꾸면 된다고 해요. 하루 종일 불평, 불만만 한다면 안 좋은 일들을 불러온다는 것이죠.
생각과 말들은 내가 원하는 것들로만 채워야 그것들을 얻을 수 있다고 해요. 하루에도 오만 가지 생각을 하는 우리들은 생각을 통제하기가 참 힘들죠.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떠오르는 생각들에 대해서 좋다, 나쁘다를 판단하는 기준은 내가 어떤 감정들을 느끼는가입니다. 좋은 감정을 느낀다면 좋은 일들을 끌어당기고 나쁜 감정을 느낀다면 나쁜 일들을 끌어당긴다는 것이에요. 인간의 몸을 나누고 나누어서 미세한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에너지만 남는데 결국 인간의 마음은 에너지라고 합니다. 제가 이건 김상훈 선생님의 왓칭에서도 읽은 내용이라 어, 잘 알고 있어요. <laughs> 인간은 아무것도 없는 텅 빈 공간이라고 그 책에 나와 있거든요. 에너지는 같은 파동끼리만 진동을 하고 반응을 하기 때문에 좋은 생각들로 채우면 그에 맞는 일들이 생긴다고 합니다. 감사, 사랑, 행복, 기쁨은 주파수가 높은 에너지라서 그에 상응하는 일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생긴다는 원리이지요. 이 책에서는 소망을 이루는 세 가지 원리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줍니다. 첫 번째는 구하라인데요. 원하는 것만 기대하고 원치하지, 원치 않는 것은 기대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 믿어라예요. 원하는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받은 것처럼 미리 감사를 하고 생생하게 그려본다면 우주에 더 강력한 신호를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받아라예요. 늘 깨어 있으면 언제든 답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신문을 읽거나 친구랑 대화를 한다거나 노래를 듣다가도 때로는 갑작스러운 영감이 떠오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책에서 말하는 부란 마음가짐이며 감정이 중요하다는 것, 생각이 물질을 창조한다는 것. 이건 더 해빙 책에 나오는 부에 대한 정의와도 일맥상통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돈에 대한 편안한 마음가짐이 부, 부와 풍요를 불러오고 내가 빚은 생각들로 밀가루 반죽이 굳어 쿠키를 형성한다는 문장들이 생각났어요. 그리고 더 시크릿 책에서는 건강에 관한 이야기도 흥미롭게 들려줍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몇 달에 한 번, 몇 년에 한 번, 심지어는 날마다 새롭게 바뀌는데요. 그래서 마음에 따라서 얼마든지 건강을 지킬 수 있다고 합니다. 몇 년 동안 병에 걸려 낫지 않는 이유는 당사자가 병에 대한 것만 늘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생각에 갇혀서 병을 끌어온다고 하니 대신 건강한 몸을 생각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예전에 미라클, 마음이 몸을 치료한다, 웃음의 치유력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책 속의 사례들에 대해서 정말 많은 공감이 갔습니다.
이천칠 년도에 이 더 시크릿 책을 읽었을 때에는 정말 별로라고 느꼈었는데요. 제가 지금 생각해보니 그땐 아마도 제 마음이 활짝 열리지 않았었고 아는 게 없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시크릿에서 말하는 부의 원리, 비밀이란 바로 마음이고 우주 만물은 에너지라는 것이에요. 양자 물리학이나 과학계에서 발견한 내용과 완벽히 일치하고 위대한 스승들도 이 원리를 이미 알고 실천하고 있었다는 게 정말 놀랍기만 합니다. 제가 와칭 일, 이 권, 그리고 리듬, 미라클, 더 해빙, 운 준비하는 미래, 오래된 비밀, 마음이 몸을 치료한다, 명리 심리학 등등의 책을 읽고 최근에는 마인드 파워 시크릿과 성공 심리학 등의 강의들을 듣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 때문에 보는 눈이 생겼다고 해야 할까요? 한 문장 한 문장 곱씹으며 마음으로 읽으니 역시 시크릿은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국내에서만 이천칠 년에 초판 일 쇄를 찍었고 이천십칠 년에 이백삼십팔 쇄를 찍었어요. 정말 대단하죠. 대충 읽었던 책이었는데 이번에는 밑줄도 긋고 떠오르는 것들을 적어두었어요. 읽는 사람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릴 수밖에 없는 책인데 저는 꼭 다시 읽어보시라고 추천하고 싶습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